안녕하세요. <laughs> 맞죠? 자, 긴가민가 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연극학과에 재학 중인 25살 이솔잎입니다. 정준일 가수님이나 아니면 양다일 가수님? 제가 학교를 물론 다니지만 되게 타과생들이랑 접촉할 기회가 사실 많이 없어요. 이렇게 뭔가 만나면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설렐 것 같아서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대학내일 표지모델 하셨었는데요? 오.
데이식스 뮤비 촬영하셨어요.
이제 다음엔 TV에서 뵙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뵈면 이제. 오늘 뵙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대학생 특집이잖아요. 뭔가 파이팅 있으실 것 같고 되게 핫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는 양세종이나 박해진 네, 배우님 스타일 좋아해요. 고양이 느낌이긴 한데 약간 웃을 땐 다 네, 약간 강아지 느낌이 나는 느낌.
어렵네.
<laughs> 죄송해요.
너는 별을 보자며 내 몸을 당겼어. 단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었어. 단 한 번의 달빛을 내 눈에 담았어. Every time I look up in the sky, yeah. 근데 다른 게로 없는 star, yeah. 괜찮아, 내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
열정적으로 너무 노래를 불러주셔가지고 목소리에 되게 힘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약간 덩치가 좀 있으실 것 같고 되게 남자답게 생기셨을 것 같아요. 약간 마동석 배우님 같은 느낌이시지 않을까.
이분은 어떤 공부할 것 같아요?
약간 경영 쪽 하시지 않을까라는 뭔가 느낌이 공부를 좀 잘하시게.
괜찮아, 내가.
부딪히는 바람도 평화롭구나. 내 마음이 변해서 더 그런가 해. 흔들리는 바람에 휘날리는 나무도 내 마음을 가지려 예전.
나를 돋는다.
되게 미성이신데요, 목소리가? 미성인데 약간 힘이 있으신, 의외로 체육학과이실 것 같은.
바람에 휘날리는 나무도.
한참 물끄러미 바라만 보다가 내 몸이 기운다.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부는 손님이 귀찮을 텐데 달리면 사람을 잊나요? 빗속을 흠인지 미친 사람인지.
진짜 한 번만 더 하면.
되게 처음에 잘하셔가지고 놀랐는데 물을 약간 갖다 줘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개그 욕심이 좀 있으신 것 같아. 네, 4차원들이 많은 연극학과 의외로 있지 않을까.
What would I do without your smart mouth? Drawing me in and you kicking me out. 'Cause all of me loves all of you. Love your curves and all your edges, all your perfect imperfections. Give your all to me, I'll give my all to you. You're my end and my beginning. Even when I lose, I'm winning. And you give me all of you. Oh.
<laughs>
사관이 어땠나요?
노래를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영어 발음도 너무 좋으시고 영문학과이지 않을까. 착하시고 약간 부드럽고 연예인으로 따지면 에릭남일 것 같아요.
'Cause all of me.
일단 두 번째 남자분. 노래가 너무 좋아하는 <laughs> 느낌의 노래를 잘 불러주셔가지고 네, 조금 더 마음이 가지 않았나 싶어요. 아, 4번 분도 너무 잘해주셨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세 번째 남자분. 네, 너무 잘 불러주셨는데 <laughs> 다음에 사석, 다른 곳에서 볼 수 있었으면 정말.
아니, 지금 탈락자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죄송해요. 그런 의도로 얘기한 게 아니었어요. 솔이라는 가수분을 아시네요?
친구 차 타고 드라이브 하다가 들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 상황이랑 같이.
네, 사실 유명하지 않아요? 이 가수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소나기 아이오아이 노래도 있네요. 괜찮으시면 한 소절이라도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 차디찼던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laughs>
좀 바뀌었나요? 이미지가 어때요?
아니요, 저는 아직도 경영학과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니, 마동석은 아니에요. 죄송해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마동석 배우님보다는 조금 더 선하실 것 같아요. 제이레빗 곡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제가 어렸을 때 되게 많이 불렀던 곡들이거든요.
잘 맞으시네요.
아, 알라딘. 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저도 알라딘 OST 혹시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No one to tell us no, or where to go, or say we're only dreaming.
나이가 어리시지 않을까.
왜?
그냥 목소리에서 약간 소년미가 <laughs> 느껴졌어요. 제가 좋아하는 곡들이 너무 많아요. 여자 노래가 별로 없는데 그 와중에 벤이 있네요.
근데 벤이 제가 좋아하는 여자 유일한 가수인 것 같아요.
난 아직 열애 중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 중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언젠가 내가 너와 이별할 수 있을까?
오, 이번에는 안 떠셨나 봐요. 웃기시려고 하시는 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좀 느낌이 달라졌다 할까. 박효신 님의 노래들이 많네요.
제가 박효신이란 가수를 엄청 좋아하고 박효신의 어떤 발성을 좀 따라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노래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약하기만 한 내가 아니에요. 이렇게 그댈 사랑하는데 그저 내 맘이 이럴 뿐인 거죠.
와, 노래 부르실 때랑 말하실 때랑 목소리가 달라요. 노래 부르실 때는 되게 멋진 뿜뿜 느낌이면 약간 일상 말투에선 되게 개구쟁이 같은, 네, 애기애기한 느낌이 네, 든. 죄송합니다. 1번 분이랑요. 1번 분이랑요. 정말 어려웠습니다. 4번 분 죄송합니다. 4번 분 죄송합니다. 네.
울고 있어요.
아, 어떡해. 아, 근데 정말 너무 잘해주셨어요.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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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laughs> 죄송해요. 제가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제가 조금 더 노래를 잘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긴장해서.
어떤 공부를 하시나요?
아, 네, 저는 고려대학교 화학과 다니는.
공부를 되게 잘하셨군요.
감사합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네, 저는 24살이에요. 아, 네.
저보다 어리시군요.
놀랄 일인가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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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너무 진짜 노래를 잘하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영어 발음도 되게 좋으시고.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영문학과인 줄 알았어요.
아, 저는 서울대 의예과 다니고 있습니다.
혹시 무슨 공부하세요? 의예과요?
그대 예쁜 목소리로 자장가를 불러줘요. 오늘 밤도 그대 내 꿈속에 나와 함께 살아요. 첫 번째 그대의 마음 나무처럼 나를 쉬게 해. 두 번째 그대의 미소 햇살처럼 나를 밝게 비추고
여섯째 그대의 기도 처진 어깨를 피게 만들어주는 그댈
그대여 더 이상 눈물은 이젠 흘리지 말아요.
영원토록 그대를 지킬게요. 사랑하는 그대, 그댈 보면 바라만 봐도 난 행복해.
와, 1라운드 때 생각이 났어요. 1번 분으로 하겠습니다. 와. 그냥 처음부터 골랐던 느낌대로 그냥 갔던 것 같아요.
씁쓸해하고 있어요, 지금 표정.
아, 근데, 너무 귀여워. 아니, 정말 근데 너무 귀여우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아, 근데 진짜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네.
오늘이 진짜 날이 아니어가지고.
혹시 어떤 전공을?
저는 이제 공과계 건축공학 전공, 진짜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다음에 꼭, 네, 다시. <laughs> 헉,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맞죠? 나 긴가민가 했는데 <laughs> 저 아는 친구거든요. 아까 인스타 그걸 봐가지고 맞나 아닌가 했는데
진짜!
여기서 만나네.
여기서 만나네.
아, 감사합니다. 저는 <laughs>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뭐야?
어떻게 한 사이예요?
저희 같은 선생님께 노래를 배웠었어가지고 4년 전이니까 그때 이후에 거의 보지를 못했었는데
대박. 인연인가? <laughs> 인연인가요?
연락을 좀 해볼까 그럼?
아, <laughs> 목소리 들었을 땐 설렜는데.
<laughs> 소리만 들을 땐 좀 설레나 보지? 우리 셀카 한번 찍을까?
아, 네.
또 기능이 있어요.
네.
이게 삼각대도 돼요, 심지어.
아, 네. 신기하네요.
이야.
<laughs> 아, 네.
하나, 둘, 셋.